구독, 좋아요. 음, 맛있다. 자, 일단 다크, 다크 디셉션 이거 한번 우리 라추가 추천해줘가지고 한번 찍어서 맛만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맛만 보겠습니다. 어, 벌써 공포게임 하면은 아, 나 진짜 벌써 아 벌써 싫어. 일단 불 좀 끌게요. 아, 너 소리 존나 싫어. 우리나라 그걸 못 봐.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여러분도 안 들려요? 아, 미안 미안. 잠깐만. 들리지? 정상이의 겜 찍어 먹기. 오늘 해볼 게임은 다크 디셉션인데요. 네, 한번 자, 가자. 자, 이제 다 진짜로 시작합니다.
Dark Deception.
어, 소리 벌써 싫어. 잠깐만, 소리 좀만 줄일게요. 여러분들 미안해요. 나 이거 심장마비 올까봐 오십까지만 줄이겠습니다. <laughs> 다 끝났어 벌써? F 비어스. 어, 또 다른 녀석이네.
Company again.
다시 일행이 생긴다니 잘 됐어.
Come over here.
이리 와봐.
Let's have a look at you.
어디 한번 보자. 좀 실망했는데 진짜로.
You really do. So many fears.
두려움도 많고 욕망도 많고 좀 더 대담할 줄 알았는데 말이지.
So many desires. I thought you'd be bigger.
맞아, 나 두려움 많아. 비어스의 무도회장 볼룸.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강력, 강력한 힘을 가진 방제 조각들은 각 포탈 너머에 있는 악몽에 숨겨져 있어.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어, 이제 움직일 수 있는 반지 조각을 찾아서 나에게 갖다 줘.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반지를 찾아서 갔다 오면 뭐 해준대요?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저 뒤에 방 같은데?
Clock's ticking.
Clock's ticking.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점프! 아, 기분 나빠. 아, 들어가기 싫어. 아, 간다! 아, 깜짝이야. 에, monkey? Monkey bush, 이게 뭔 소리야? Monkey bushness.
Any memories?
뭐 옛날 생각나는 거 없어? 아, 비즈니스야? <laughs> 아, 미안. 뭐 벨 울리는 게 있나요? 부, 아, 부시, 부신 줄 알았잖아. 잠깐만. 가, 이거 앞으로 가는 건가요? 이거 쌉 고감도 게임인데 여러분들? 아씨! 빨 새끼가 진짜. 심장 존나 빨리. 아, 이거, 아, 이거 공, 솔직히 공포도 아니지. 아, 이 새끼도 또 넘어지겠지? 개새끼 저거 아주 그냥. 어, 뭐 더? 뭐 있어? 무기, 무기, 무기. 이런 거 지, 못 집어? 이거 뭐 키가 없나요, 여러분들 따로?
Going up?
아, 올라갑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 아, 나 이런 소리로 놀래키는 게임 싫어했어요. 싫어요, 진짜. 아, 나 뭐 있을 것 같아. 가지마! 뭐야, 또?
Now listen closely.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Those are soul shards.
영혼 조각이야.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the halls of this little maze.
영혼 조각이 흩어져 있대. 어.
Each crystal is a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각 수정 조각들은 여기서 최후를 맞이한 사람들이 잠긴 장면이야. 어, 진짜 시체, 시체라는 건가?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아, 저걸 모으면 내 조각이 된다고?
One more thing.
어, 그래. 하나만 더 얘기해.
You're not alone. There are monsters in here, and they're looking for you.
남아있는 게 몬스터가 있대요.
Here, you'll need this.
아, 야!
It can detect each shard's location.
말하고 천천히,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to disappoint me here.
천천히 아, 보여줘.
A very clever girl, just not a very fast runner. Enough instruction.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나, 나무 판, 이걸 부시고 시작하래요.
아, 이걸 이렇게, 아, 저걸, 저걸 다 먹는 거야? 아, 이렇게 여기 팩맨처럼 펼치고. 아, 오케이. 그래, 이거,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가지고? 이게 뭔 소리야? 이 새끼. 어? 아!
It's almost got you. Run!
어떻게 살려줘? 이거 뭐 숨, 방에 숨고 이런 게 있나 혹시? <laughs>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뭐 여기로 오는 거야? 아, 저리 가, 이 새끼야! 아, 돌 먹으면서 미션을 깨는 거야? 보라색 먹어서 도망가면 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몰라, 그냥 뛰어 씨. 내 보면서 내 뒤, 내 뒤를 정확하게 따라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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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고 먹고. 아직 이백 개를 더 먹어야 돼? 이런 개 옌병 같은 게임이네 이거 진짜.
That's what you get for monkeying around with murder monkeys. It's closing in. Hurry! Oh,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빨리 빨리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하는데?
아, 열리는 게 있을 수 있다고? 잠깐만. 이거 뭐야? 방어막 같은 건가 봐. 아, 몰라, 씨. 그 존나 먹어. 뭐야, 방금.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d. I'm I
아니, 문이 아, 뭐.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trained
don't remember this being here by now.
열리는 문이 있다고? 야, 뒤에서. 씨. 아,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잠깐 있을게. 잠깐 있을게. 호호! 스릴 넘치는구만! 따라오던지! 감 잡았어, 감 잡았잖아.
Here it comes.
<laughs> 아, 이렇게 따돌리는 거구만. <laughs> 무비! 씨발. 와, 존나 깜짝이야. 뒤에 따라, 뒤에 따라온다. 와, 근데 이러다가 만약에 갇히면은 답이 없는 거잖아. 이거 하나도 안 빼고, 어, 그거 다 먹어야 돼요?
You are dead. <laughs>
오늘의 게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 디셉션이었습니다. 안 해? 응. 아, 안 해. 저 공포게임 오다가 하다가 여러분들 약간 심장마비여서 저 죽을지도 모르는 것 같다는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저 하다 진짜 죽을지도 몰라요, 여러분들 알죠? 이거 추천한 사람 나와. 너 나 누구야? 너야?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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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